자, 말씀 하나 보겠습니다. 로마서 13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아멘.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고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정말 놀라운 말씀이에요. 지금은 패역하고 음란한 세대죠.
네.
그래서 지난날 소돔과 고모라보다 훨씬 악해요. 이제 마지막이 다 됐어요. 지옥문이 열렸어요. 온갖 죄가 범죄가 세상을 덮었어요. 그래서 이 마지막 때 하나님 전신갑주로 무장해야 돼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하나님 전신갑주로 무장해야 된다. 자, 에베소서 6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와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랬죠?
아멘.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해요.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 가지고 그리고 마지막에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라. 그래요, 안 그래?
그래요.
이 말씀이 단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에요. 무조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지 않으면은 말씀의 전신갑주로 무장하지 않으면 다 넘어가요.
아멘.
그래서 내가 준비하지 않으면은 속수무책으로 마귀에게 노출된 상태예요. 무조건 유혹에 넘어가든지 미혹에 빠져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아멘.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거는 단지 선택의 문제가 아니에요. 죽고 사는 문제예요. 음행을 해도 되냐 안 하냐? 음란한 짓을 해도 되냐 안 하냐? 이런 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만일에 그거를 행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물어보면은 하나님 시험하는 거야. 지옥 가겠다는 말이에요.
하면 안 되는 거잖아. 선 넘으면 지옥 가요.
아멘.
무장 안 해도 무조건 넘어갑니다.
아멘.
사람들이 죄를 너무나 가볍게 여긴다고. 창세기 2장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 정녕 죽으리라 했죠.
아멘.
그리고 요한계시록 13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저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666이라. 아멘.
아멘.
우리가 마지막 때 666표 받으면 안 된다는 거 알죠?
아멘.
그리고 아담이 선악과 따먹는 거 잘못했다고 생각하죠?
아멘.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죄에 넘어가는 것은 선악과 따먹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리고 우리가 매일매일 666표를 받는 거랑 같은 거예요. 그 지옥 가는 거야. 내가 음란한 짓 하고 천국 갈 수 있다? 양심을 속이는 거야. 지옥 가겠다는 얘기예요.
아멘.
두려워해야 됩니다.
아멘.
죄 짓는 거 두려우면 두려워해야 돼. 무장하지 않는 것은 지옥 가겠다는 얘기예요.
아멘.
무장 안 하면 철저히, 철저히 무장 안 하면 다 넘어갑니다.
아멘.
정신 차리고 말씀 무장하고. 얼마나 음란한 세대야. 지금 거의 뭐 여자들이 여름 되면 옷을 벗고 다니죠?
네.
안 넘어갈 사람이 누가 있어? 무장 안 하면 다 넘어가죠?
네.
여자나 남자나 똑같아요. 나사 풀어지면 다 죽는 거야. 그렇게 해서 죄 지면은 나 예수 믿으니까 천국 간다고? 당신은 양심을 속이는 자예요. 선악과 먹은 거나 똑같아. 지옥 갑니다.
아멘.